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일 회 삼십이 번 빈칸 문제입니다. Good Practice Guidance, Guidelines니까요. 좋은 실행 안내 지침서는 suggest that 이하를 나타내 준대요. 근데 blank라는 게 results in better outcome in outcomes니까요. 더 나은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실행 지침서 정도만 기억해 놓으면 될 거예요. 좋은 실행 지침서의 특성이 좋은 결과를 나타낸다. 그래서 그 특성이 뭔지를 찾아야 되는 거고요. Often 종종 it works best 가장 효과가 좋대요. 만약 특정 기능이 이동이 되어진다면요. 기능의 이동이네요. 어디로요? Out of waste management니까요. 쓰레기 관리 부서에서 to 어디로 이동하는 거죠? Other municipal municipal organizations니까요. 다른 그 지역 자치단체의 조직에 옮겨지는 거예요. 즉 역할의 이동입니다. 지금요. 역할이 이동이 돼야 효과가 좋은 거예요. 한마디로 better outcomes는 역할 이동이 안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지금요. 그리고요. even if 비록 뭐일지라도요. 이것이 즉 역할 분담하는 것이 어, contradicts 모순이 될지라도요. The principle 원칙인데요. 무슨 원칙이죠? coherent 일관된 institutional 어, 기관의 structure 구조의 원칙에 위배가 될지라도요. 이 문장 헷갈릴 필요 없이 머릿속에서 놔둡니까? 날립니까?
달려요.
even if니까 날릴 거죠. 한마디로 일관되지는 않아도 돼요. 뭐만 있으면 돼요. 직무를 이동만 시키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효과적으로 하려면요. 예를 듭니다. 이제 예를 들자면 in the modernization of municipal waste management니까요. 현대화 과정이네요. 그 지방자치단체의 쓰레기 관리 부서의 현대화 과정이고요. 헝가리에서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이렇게 개편이죠. 개편. 부서 개편하는 데 있어서 기능인데요. 주차 관리 징수죠. 미터기죠. 그쵸? 징수와 같은 기능. 그리고 operating the nursery. nursery는 원래 양육 그 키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보육원 같은 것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for street plantings니까요. 길거리 묘목 이제 키우는 그 뭐죠? 묘목 묘목장이에요. 묘, 묘목장인 거죠. 그리고 묘목장과 managing sport facilities니까요. 스포츠 시설 관리와 같은 기능들이요. Were shifted 또 이동됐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 거예요? 지금 부서에 대한 관리의 책임을 옮기는 거예요. 계속요. 그 느낌이에요. To another municipal entity니까요. 다른 지방자치 부서로 옮겨야 된대요. 근데 뭐 하면서죠? 주면서인데요. 지방자치의 쓰레기 회사에게 명확한 이 부분이 정말 중요했었거든요.
지방자치 쓰레기 처리 회사에게 명확한 임무와 초점을 주는 거였죠. 요점을 주는 거였죠. 그렇죠? 그러니까 역할 분담을 제대로 시켜줘야지 효과적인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when a municipality니까요. 지방자치단체는 결정을 한대요. 멈추기로 결정하는 거죠. 뭐를 멈추느냐? 작동시키는 걸 멈추는 거예요. 그 수집 체제를요. 이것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지방자치단체 쓰레기 수거한다, 안 한다? 안 하기로 결정을 하는 거고요. 예를 들자면 이건 원래 앞에 있었어야 됐죠. 예를 들자면 쓰레기 그 처리 단체가, 지방자치단체가 이제 더 이상 안 하겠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contract, 멈추고 계약하는 거겠네요. 그렇죠? It, 그 쓰레기 처리 시스템을 누구랑 계약하죠? Out to private operators니까요. 외부 실행 회사들에게 넘기는 거예요. 그렇죠? 역할을 넘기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시에 부사절 끝났고요. 그것은, 즉 역할 분담은 아마 닫게 만들 수 있을 거래요. 그 작동 부서를요. 즉 쓰레기 자치단체 부서는 이제 닫는 거예요. 문을 닫는 거예요. 하지만 그 감독관 그리고 감시관 그 다음에 그 regulator 통제관 그리고 adju- 어, adjudicator니까요. 감 뭐 여기 뭐였죠? adjudicator는 심사관. 아무튼 다 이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감독하는 사람의 기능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럼 앞에도 여기서 지만 했지만 여기서 앞에 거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럼? 필요 없죠, 그렇죠? 그렇지만 기능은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한마디로 부서가 닫아도 그 역할은 그대로 고스란히 이전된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면 되잖아요. 그리고요, this is because, 그것은 왜냐면요. 대중의 cleanliness니까요. 시민들의 깨끗함, 청결함, 그리고 시민들의 건강이 공공재기 때문인 거고요. 그리고 지역의 권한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책임감을요. 뭐에 대한 책임감이죠? 보장해주는 책임감이요. that 이하의 책임감이죠. 있다라고요. 통합되어진 유지 가능한, 그러니까 굳건한 쓰레기 관리 체제를 가지고 있는 걸 보장해주는 책임을 여전히 맡고 있기 때문인 거고요. 그것이 이제 깨끗함과 건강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거죠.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이 내용 이해가 어려웠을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도요. 그래서 지금 회사한테 넘겼죠. 그렇죠? 그래서 역할은 여전히 존재를 하는 게 무슨 말이냐? 회사한테 넘겨도 감시하는 부서는 여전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지방자치단체가 쓰레기를 다 처리했지만 이제 그 쓰레기 처리하는 자치, 자치단체는 없앴고, 근데 여전히 무슨 기능이 가능하다? 감독관들이 있을 수 있다. 불시 검문해가지고 이제 민간단체의 회사를 이제 그 검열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잘 안 됐을 때는 그 회사 말고 다른 회사에 넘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감독관의 기능은 수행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돼야 이제 어, 공공재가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무슨 책임이에요? 통합된 쓰레기 관리 체제를 보장해주는 이제 책임은 정부한테 있는 거잖아요. 지방자치단체요. 그렇죠? 그래서 그 관리 체제가 바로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얘기했듯이 역할을 정확하게 넘겨야 됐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사 번이죠. 사 번. 그렇죠? 사 번이었어요. 이거 맞추면 상당히 잘 맞추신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